달리기가 무조건 풀릴 때만 달릴 수 있음. 이게 최고 극혐. 아, 공격은 캔슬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캔슬이 가능했으면 좋겠어. 난 죽었어, 임마. 난 더 이상 무서울 게 없는 사람이요. 야, 이거 어떻게 깨지? <laughs> 순간 답답해지기 시작한다. 이거 어떻게 깨지? 이런 면에서도 잘 만들었네. 잠깐만. 머리 좀, 아야, 짱구 좀 많이 돌려야겠는데? 어떻게 깨지, 이거? 아, 이거, 야, 씨. 아, 이건 너무했잖아요. 아, 이건 아까 그거. 아, 이건 너무했잖아. 박혀있는 거에 무슨 머리 부딪혀가지고 30 데미지 받은 것도 아니고. 이거 뭐냐? 숲의 흔적을 얻었다. 숲의 흔적이 뭡니까? 아니? 창의 형상을 잃었다. 기술 무기다. 뭐 나쁜 무기는 아닌 것 같다. 근데 나 어떻게 살아 돌아가냐? 얻으면 뭐하냐? 나 살아 돌아갈 것 같지가 않은데. 해독제, 해독제. 뭐야? 저기 아니야? 아, 뭐야, 너네 저기야? 극혐인데? 이거 보스인 것 같은데, 느낌이.
어와! 안 돼! 안 돼! <laughs> 에헤. 됐어? 어. 아하, 이거 난이도 극혐이다, 이거. 여기 들어와선 이제, 사냥은 이제 뭐, 못한다 수준까지 온 것 같은데, 방어력하고 기력 좀 올려야 되나? 씨. 애들 공격 너무 아파. 비켜마. 실험 하나 해보고 싶은데? 아, 안 되죠? 너무 말도 안 됐죠? 숲의 흔적을 얻고, 이쪽으로 못 도르니까 기다렸다가, 아, 극혐, 극혐, 나 사망한다, 나 죽는다, 나 죽어요. 미친 속박도 있냐? <laughs> 와, 이걸 또 속박도 있어버리네. 아, 저 뭐야, 왜 반짝반짝거리지? 투척단검이야? 야, 극혐이다, 이거. 숲의 흔적까지 얻는 것까지 하고, 아까 2인조 잡읍시다. 그 루트로 잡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지금 당장은. 네, 블러드본이나 다크 소울이나 죽으면서 배우는 게임이기 때문에 많이 죽는다고 뭐라고 하겠어요. 오야. 아, 근데 진심을 담아서 오징어는 극혐이다. 어떡하지?
아! 안녕히 계세요. 치트키! 너네들은 여기까지 못 오지, 임마들아. 강한 자가 승리하는 게 아니라 이긴 자가 아, 미친. 아, 일로 못 들어오네? 강한 자가 이기는 것이 아니다. 이긴 자가 강한 것이다. 오케이. 야만적인 모그레 손을 넣었다. 오, 방어력은 마이너스 1인데 공격은 플러스 3. 여기서 더 올리라고? <laughs> 회귀의 날개. 회귀의 날개 쓰고 일단 날라갑시다. 회귀의 날개. 저장하고 능력치 올립시다. 기술 2개. 그 뭐냐, 죽은 자의 숨결, 죽은 자의 숨결, 죽은 자의 숨결, 용감했던 자의 숨결까지 해가지고 체력, 방어력을 올릴까? 체력을 올릴까? 체력, 방어력 하나씩. 와, 크리티컬. 화면 흔들리는 거 봐. 다시는 안 터졌으면. <laughs> 크리티컬 다시는 안 터졌으면. 화면 흔들리는 거 봐. 아, 극혐이다. 별로 안 어려워 보인다고요? <laughs> 아! 숨결이 부족하다.
별로 안 어려워 보인다고요. 뭐 일단 버려야겠습니다. 아! 지나가요. 공속 빨라서 좋다. 공속 빨라서 좋다. 핵이나 이거. 야, 야, 야. 야, 에바잖아, 방금. 뭐야, 뭐야. 얘는 공격 모션이 따로 없네요, 구석에. 해독제. 야, 미친! 하... Go to hell. 아, 뭐 별로 안 왔으니까 상관은 없어요. 이게 공격을 캔슬하고 달릴 수 있었으면 이 게임은 엄청 쉬운 게임이었을 텐데. <laughs> 아, 잠깐만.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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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야. 얘 족치고, 얘 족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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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안 올라왔어. <laughs> 양각 잡혀가지고 마음이 너무 급했다. 아, 저 오징어 공략법만 좀 알면 좋겠는데.
아, <laughs> 오징어랑 싸우는 거는 에바다. 좋았어. 오징어는 무시한다. 잡몹하고 저러고 싸우는 거는 정말 할 짓이 못해요. 뭐 보스냐 저? 저 보스냐 진짜? 차라리 보스가 어려우면은 패턴이라도 알아내서 차근차근 하면 되는데 잡몹이 센 거는 참 답이 없죠. 여러 가지 의미로. 이걸 이렇게 지나가는 게 제일 마음 편한 것 같아요, 여기는. 아, 쓰고 가죠. 30분 전에 여기였다고요? 시간이 벌써 그렇게 흘렀어? 아, 그쪽 안 가고 다른 데 파밍하고 이쪽으로 왔어요? 들어갑시다. 극혐, 극혐, 극혐. 아, 신이시여! 창으로는 안 되는데? <laughs> 창은 좀 애매한데? 아, 저 어떻게 해야지? 와, 이거. 일단 확실한 거는 오징어 무시해야 된다. 그리고 그냥 바로 동굴로 들어가자. 회귀의 날개 하나니까. 다음 검 찾아갑시다, 그냥. 이렇게 지나가죠, 여기는. 저거 무시하고 일로 가자. 저걸 왜 맞지? 아니, 왜 맞지? 박쥐. 어디 갔어? 박쥐가 없네? 뭐지? 헛개비인가? 오케이.
바위인간, 어이구야. 거의 보스급의 무언가인데, 얘. 체력 보소. 와, 많다. 내가 거의 극공캔데. 아, 영웅의 숨결? 마녀의 음침한 망토, 마녀의 뾰족한 책모자. 마법 올라가는 거겠죠? 신앙 5. 신앙 4. 여기는 그 저거 하나 먹으러 오는 곳이네요. 오케이. 특수기를 생활화해야 되네요. 특수기가 좋네. 특집 박쥐같이 돌격하는 애들이 좀 좋네. 롱맨하는 기분이야. 이렇게 되니까. <laughs> 이렇게 하니까 롱맨하는 기분인데? 롱맨인데 이 정도면 해독제 2개에다가 죽은 자의 숨결. 롱맨급이 되는데? 게임이 롱맨급이 됐는데, 얼. 갑자기 게임이 급 롱맨 됐는데, 활 있었으면 롱맨인데 그냥.
뭐야, 뭐야. 안 맞았는데 맞았어. 아, 미친. 아, 저걸로 맞은 건가? 유사롱맨 됐는데, 게임이. <laughs> 게임이 진짜 유사롱맨 됐는데? 어떡하지? 자, 이쪽으로 가는 거 맞겠죠? 박제 하나 있었으니까 기모아둡시다. 뭐지? 여기 다 돌았는데 아무것도 없다? 이쪽 안 돌았나? 아닌데? 이쪽으로 온 건데? 어두워가지고 제가 놓친 건가요? 어두워서 내가 뭘 놓쳤나? 저 위로 올라가는 뭔가가 있긴 하다. 유사 롱맨. 방금 물쪽에 출구 있었다고요? 저쪽으로는 어떻게 하지? 잠시만요. 구데기 쪽으로 어떻게 하지? 아, 나 체력이 없어가지고 지금 죽겠다. 여기 사다리 있다. 아, 이거 전체 화면으로 키우고 가고 싶네. 야, 미친. 휴. 물 쪽에 출구가 있었다는 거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물 쪽이면은 이쪽인가 저쪽인가? 아, 저쪽이다. 아, 여기 비 있다. 미친, 잠깐만. 어허. 뭐지? 나를 죽일, 이게 파멸의 빛이었나? <laughs> 유희왕 GX의 그 파멸의 빛인가, 이게? 이게 파멸의 빛인가 뭔가 하는 그거냐? 진짜. 이게 파멸의 빛인가 하는 뭔가 그거냐? 아, 진짜. <laughs> 야, 나오자마자 오징어 뭐냐? 됐어, 유사 롱맨. 유사 롱맨이면 됐다. 간다, 유사 롱맨. 유사 롱맨으로 간다. 간다, 간다, 뿅 간다. 유사 롱맨인 거 알았으면 됐습니다. 게임이 쉬워졌네. 아이, 뭐, 오징어, 뭐, 오징어, 뭐, 헤헤, 오징어도 쉽구먼. 어허.
야, 진짜 유사 록맨 게임이었네, 이거. 야, 록맨에서 내가 짝퉁만 쏘고 있으니까 못 잡았지. 차지샷을 쓰니까 잡네. 미친, 이거 뭐야. 차지를 쓰니까 잡긴 잡네. 유사 록맨 게임 맞네. <laughs> 됐다, 됐다. 아, 나. 이 게임은 유사 록맨 게임이 확실합니다. 그래도 쓸데없는 분전은 안 하는 게 좋겠죠? 야, 사실상 기공은 갖다 버렸는데? 미친! 뭐야. 나 죽을 것 같은데? 아, 미친. 여기 못 지나가네, 나무 때문에. 아, go to hell. 지옥 가버렸다. 유다희. 아, 아야, 씨. 됐어, 됐어. 가자, 가자, 가자. 아, 근데 검이 또 어디 있을까? 아, 그냥 저 다 피하자. 귀찮아. 대신 회귀의 날개를 먹고 보험 하나를 준 다음에 가면은 아까 같은 불상사는 덜 일어날 거야. 비켜마, 비켜, 비켜, 비켜. 같이 가자. 오케이, 피했다.